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는 오늘도 영적 전투에 나갑니다. 그리스도의 군병으로 오늘도 성령님을 모시고 나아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말하며 일하며 생각하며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탄을 대적할 때 승리하게 하옵소서. 첫째, 구원의 투구. 오늘도 나의 지식과 감정과 의지 위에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는 안전한 피난처에 거하게 하소서. 나의 영과 몸이 감정과 의지를 보호하기 위하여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둘째, 의의 흉배. 사탄이 주는 죄책감과 수치심을 물리치기 위하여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셋째, 진리의 허리띠. 악한 영의 거짓과 속임수에 맞서기 위하여 진리의 허리띠를 띱니다. 악한 영의 거짓말과 계획하는 일을 분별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번째, 평안의 복음의 신. 영적인 게으름을 멀리하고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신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채우시며 복음의 용사로 삼아 주옵소서. 다섯째, 믿음의 방패. 오늘도 믿음의 방패로 나의 영혼과 육체와 범사를 보호합니다. 모든 의심과 불신앙의 공격을 든든히 방어하기 위하여 믿음의 방패를 취합니다. 여섯째, 성령의 검. 사탄을 말씀으로 대적하기 위하여 성령의 검을 취합니다. 말씀의 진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의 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말씀으로 무찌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빛이 빛나는 빛의 갑옷을 입습니다.